큐. 지금 이렇게 하다 이렇게 됐잖아.
아, 이렇게?
그러니까 몸, 어, 몸을 뒤로 이렇게 젖혔다가 앞으로.
이렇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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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봐봐. 지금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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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렇게 나오지.
아, 제가 너무 무섭나 봐요.
어, 이렇게 해갖고.
어떡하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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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어, 자, 플레이.
그냥 넘어지면 돼요?
네.
뛰어내려요?
네.
넘어져요? 진짜 괜찮아요?
그냥 이렇게.
아니, 근데 점프.
네.
이렇게.
어, 아니, 아니, 그렇게 하면 안 돼. 그렇게 하면 안 되고.
의자가 좀 감독님.
감독님,
믿으셔야 돼요.
오, 이렇게.
생전 처음 본 사람을 어떻게 믿어요?
의자가
아, 그래도요.
생전 생전 다섯 번 넘게 봤는데.
아, 네.
아니 진짜
컷하고 갈게요. 컷하고 갈게요.
진짜
믿으셔. 아, 할. 큐. 그러면 굉장히 키를 올릴 수가 있나? 좀 높으셔가지고. 키를 올리긴.
옛날에 넘어지면서 뽀뽀, 뽀뽀해야 될 수 있었거든요.
와, 위험 잘못하면 입술 입술 다 터질 것 같은데.
진짜 어려웠거든요. 앞니 깨지는 거죠.
앞니가 그냥 와르르.
진짜 힘들었거든요.
그 타이트.
어떻게 이것도 고속으로 가세요?
타이트로 네, 고속으로.
고속으로요?
하나만. 네, 고속으로 하나만.
자,
고, 고속 뭐. 는 오에스 얼굴 타이트.
네. 이렇게 타이트.
음.
네.
이거 걸고.
그다음
야, 알라딘 하나만 줘봐.
이건 그냥 놀래고 있는 거야. 하나, 둘, 셋. 한 사 초만 놀랄 수 있는 거야. 할게요.
하나, 둘, 셋, 넷.
제가, 제가 컷할 때까지 그냥 놀라.
라이트 마무리 되면 갈게요.
네, 라이트.
괜찮아요?
놀라보면 되세요.
많이
괜찮아요? 안 해도 돼.
네, 익숙한데요? 어?
제가 이렇게 줄 달리기나 할게요.
네.
괜찮아요?
네.
오, 됐다, 됐다, 됐다. 야.
괜찮으신가요?
한 번만에 못 버텨요. 대단하다.
안녕하세요. 이번에 오넬로에서 정지훈 역할을 맡게 된 소양입니다. 네, 여러분 제가 이렇게 처음으로 연기 도전을 하게 되었는데요. 제가 맡은 지훈이라는 친구에 대해서 간단하게 소개를 해드리자면 이 친구는 굉장히 패셔너블한 옷차림과 또 시크한 마인드로 회사 내 알파고라고 불리는 친구예요. 그치만 또 여기서 어, 지윤이의 모습을 보다 보시면은 진짜 재밌고 독특한 모습들이 또 많아요. 그러니까 여러분 많은 기대와 관심 부탁드리면서 응원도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오낼로 많이 사랑해주세요.
뭐가 진짜.
저희 밤새나요?
자, 하이.
자, 롤링.
큐.
저희 밤새나요? 열두 시도 지났는데 초곱창이라도 주문할까요?
아, 시간이 벌써 이렇게 됐네.